우리가 읽은 첫 번째 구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면 17절 말씀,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우리가 읽은 이 17절 첫 구절의 말씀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이 말씀을 상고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너는 귀를 기울여, 귀를 기울여. 그리고 두 번째 부분으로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첫 번째는 귀를 기울여, 귀를 기울여. 너는 귀를 기울여. 그리고 두 번째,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그리고 세 번째로는 네 지식의 마음을 둘지어다. 귀를 기울이라. 그리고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라. 귀를 기울이고 그리고 말씀을 들으라. 그리고 세 번째로 네 지식의 마음을 두라. 하나님의 말씀에 내 마음, 내 온 성품을 하나님의 말씀에 두어라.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우리가 이 말씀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반복하면 너는 귀를 기울여. 성경에서 특별히 오늘 이 본문의 잠언의 말씀에서 귀를 기울인다 라고 하는 것, 그리고 말씀을 듣는다, 들으라. 히브리어로는 쉐마죠. 신명기 6장의 말씀이 나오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쉐마 이스라엘, 들으라 라고 하는 말씀을 듣는다. 그리고 귀를 기울여라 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듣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거니까, 너는 말씀을 듣고 행할 수 있도록 그 귀를 기울이고 그리고 그 말씀을 들으라라는 것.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라고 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된다라는 의미죠. 그리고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내 어떤 욕구나 감정이나 인격 그 전체를 말하는 것, 내 인격 전체를 말하는데 그것은 바로 내 마음, 그 인격 전체, 내 마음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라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둔다라고 하는 그 의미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며 삶을 살아간다라는 뜻이에요.
자, 다시 한번 이 말씀 보게 되면 본문의 말씀을 세 부분으로 나눠 본다 그랬죠. 그러니까 첫 번째로 너는 너의 귀를 기울여라. 그리고 두 번째로 그리고 너는 지혜로운 자들의 말을 들으라. 지혜자의 말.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잠언의 말씀 같은 이 잠언의 말씀을 들으라. 그리고 세 번째로 그리고 너는 너의 마음을 나의 지식에 두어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 내 마음을, 내 생각을 두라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 첫 구절 말씀에서 우리가 읽은 이 첫 구절 말씀에서 지혜자가 말씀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이 지혜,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첫 번째로 너는 귀를 기울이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청하라라는 거예요. 귀를 쫑긋 세워서 들으라고 말하죠. 귀를 기울이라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의 말에 그 말을 경청하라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귀를 기울인다라고 하는 그 의미는 바로 말씀을 듣고 깨닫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 4장 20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더 확실하게 이해를 할 수 있어요. 잠언 4장 20절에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죠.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coughs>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는 것에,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에 대해서 귀를, 그러니까 귀는 외부, 신체의 외부 기관이죠. 어떤 외부에서 일어나는 그 소리, 음성을 듣는 <coughs> 그 신체의 기관, 그 외부의 신체의 그 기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들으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들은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그 말씀을 간직하라라는 거예요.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며 의존하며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죠. 자, 방금 읽은 잠언 4장 20절 말씀과 그리고 오늘 본문 이 17절 첫 구절의 이 말씀에서 공통적인 부분이 하나 있죠. 자, 그 공통적인 부분이 바로 무엇이냐면 말씀에 <coughs> 귀를 기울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coughs> 기울이라라고 하는 그것이죠. 본문 우리가 읽은 22장 17절 말씀과 그리고 우리가 잠깐 인용을 했던 그 말씀 잠언 4장 20절에서 바로 공통적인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라라는 거예요. 귀를 기울이다라는 것은 곧 경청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두 번째 부분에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두 번째 부분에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라라는 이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라고 하는 그 부분에서 듣는 행위, 자, 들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앞부분에 첫 부분에 너는 귀를 기울여라고 해서 이 귀를 기울이는 것, 그리고 두 번째 부분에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라라고 하는 그 부분에서 듣는 행위와 그리고 첫 번째 부분에 귀를 기울이는 것은 동일한 행위인 거예요. 동일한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을 듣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 말씀을 내가 듣고 깨닫고 그것을 순종한다라는 그러한 의미다라는 것이죠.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보면 두 번째 부분에서 기울이다, 그러니까 첫 번째 너는 귀를 기울여라고 해서 이 기울이다라고 하는 그 히브리어는 하타인데, 하타, 말씀을 듣고 그리고 깨닫는 것을 의미하는, 말씀을 듣고 깨닫는 것이 바로 본문 첫 부분에 나오는 너는 귀를 기울여 기울이다라고 해서 그 기울이다라고 하는 히브리어 하타라고 하는 그 말은 말씀을 듣고 깨달은 것, 그것을 이제 듣고 깨닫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본문 두 번째 부분에서 말씀을 <coughs> 들으며 해서 듣다라는 말씀이 나오죠. 그 듣다라고 하는 것은 샤마인데, 쉐마. 자, 히브리어 신명기 6장 4절 말씀에서 이스라엘아 들으라라고 말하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쉐마 이스라엘. 자, 그것은 바로 듣다라고 하는 쉐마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해하고 깨닫고 순종하는 그 행위를 뜻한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 상고한 이 두 부분의 말씀에서 귀를 기울인다라는 것과 그리고 말씀을 듣는 것, 그것은 바로 동일한 의미예요. 동일한 귀를 기울인다라는 것과 말씀을 듣는다라고 하는 것은 듣고 깨닫고 그리고 순종한다라는 의미에서 동일한 말이다라는 거예요. 말씀에 귀를 기울인다는 것은 바로 말씀을 듣고 그리고 깨닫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말씀을 듣는다는 것도 역시 동일하게 깨닫고 순종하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본문 말씀에서 세 번째 부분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바로 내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지혜자가 말하는 그 지식, 지혜자가 말하는 그 내 지식에 마음을 둔다라는 것은 곧 하나님 말씀 안에 우리의 마음을 두라는 의미예요. 지혜자가 말한 그 내 지식에 마음을 둔다라는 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 안에 우리의 마음을 두라라는 거예요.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예요? 내 마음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니까 나는 그 말씀에 의존해서 그 말씀에 의지해서 삶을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마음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사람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인격과 사람, 그 사람의 존재 전체를 가리키는 거예요. 감정이라든가 욕구, 정신, 자, 그런 것들이 거하는 영적인 영역이죠. 자, 이와 같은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거하게 하라라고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슨 뜻입니까? 바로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거한다라고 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에, 다른 말로 하나님의 그 지식에 의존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지식은 바로 하나님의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러한 지식을 뜻하는 것이죠. 잠언 11장 9절 말씀에서 언급하고 있죠. 자, 잠언 11장 9절 말씀을 읽어드리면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무엇을 얻느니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구원을 얻느니라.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그러니까 지식이 무엇이에요? 이 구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러니까 말씀을 듣고 행하고 행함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말씀을 믿음으로, 그래서 말씀이 구원으로 인도한다라는 것이죠. 본문에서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그 말씀을 듣는 자는 어떤 사람이냐 하면 지혜로운 자의 귀를 가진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잠언 18장 15절 말씀에 따르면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그리고 지혜로운 자의 귀는 지식을 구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지혜로운 자의 귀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듣고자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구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추구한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부분은 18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18절 말씀. 자, 다시 한번 18절 말씀을 읽어보면 이것을 내 속에 보존하며 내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움이라. 자, 이것을 내 속에 보존하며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지식을 내 속에 보존하며 마음에 두며 그리고 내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함이 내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한다라는 것은 그 말씀을 암송하는 거예요. 말씀을 암송하는 것. 자, 이렇게 말씀을 하나님의 지식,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보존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함으로 그것이 곧 아름답다라고 말씀하고 있으니까 말씀을 듣고 말씀을 마음에 품고 그 말씀을 암송하는 것이 아름다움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렇게 행하는 목적, 하나님의 지식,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게 하고 또 귀를 기울여서 하나님의 지혜자의 말씀을 이제 듣게 하게 하는 것, 그 모든 것의 목적, 의도가 무엇인가를 19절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예요. 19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네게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하여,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뢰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마음에 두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그 모든 목적이 곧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의뢰하도록 하기 위함이다라는 것을 19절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다시 읽어보면 내가 네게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네게 알게 하였노니. 자, 이렇게 귀를 기울이고 그리고 그 말씀을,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내 마음에 두는 그 모든 목적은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하기 위함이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깨닫는 그 모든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이냐? 하나님을 의지하며 삶을 살아가도록 하기 위함이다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 말씀을 듣는가? 듣는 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닌 거예요. 마음에 그 말씀을 새겨두기만 하는 것으로 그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의뢰하도록, 하나님을 의지하며 삶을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너는 귀를 기울이고 그리고 마음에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내 지식의 마음을 둘지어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귀를 기울이고 그리고 말씀을 듣는 그 모든 목적은, 궁극적인 그 목적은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의뢰하며 삶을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도록 하기 위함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거니까, 19절 말씀은 바로 17절과 18절에서 말씀하신 그 모든 목적이 되어지는 거예요. 결국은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하여 하나님을 의뢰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경청하며 그리고 그 말씀을 마음에 두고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은 곧 말씀을 듣고 깨닫고 순종하는 것을 의미하죠. 듣는 것 그리고 귀를 기울이는 것, 그것은 곧 듣고 깨닫고 행하는 순종을 의미하는 그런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의뢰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삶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 되어지는 것이죠. 기도하겠습니다.